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맞춤 가발을 어떻게 제작하는지 궁금해 하셔서요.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네, 이렇게 지금 가르마나 부분이 엄청 리얼하죠. 사람 머리랑 똑같죠. 음. 자, 요거는 직접 두상에다가 이렇게 패턴을 만들어요. 음, 사람마다 커브도 틀리고 그 다음에 뭐 사이즈도 틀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한테 맞는 사이즈를 이렇게 패턴을 만들어서 요대로 작업 지시서를 작성을 해요. 모량도 다 틀릴 거고 색깔도 다 틀릴 거고 기장도 다 틀릴 거예요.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해서 이렇게 품목별로 해서 공장으로 보내면 이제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원하는 기장의 색깔의 가발이 나오는 거죠. 음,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고정식이라고 해서 쓰고 계속 똑같이 일반인처럼 생활을 하시는 거예요. 머리도 그대로 감으시고 주무시고 그렇게 해서 약 이, 삼 주를 생활을 하시다가 다시 샵으로 나오셔가지고 다시 관리를 받으세요. 그때 다 탈착을 했다가 다시 부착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음, 보면 사이즈도 다 틀리고 형태도 정말 다 틀려요. 원하시는 선호하시는 자재도 틀리고 기장도 틀리고 색상도 틀려요. 네, 이렇게 해서 어떤 부분은 이렇게 가르마를 넣기도 하고 어떤 분은 또 안 넣기도 하세요. 근데 대부분은 좀 가르마를 넣어주는 게 머리가 이렇게 갈라졌을 때 좀 더, 그죠? 더 리얼하겠죠. 음, 이 모습은 실제로 우리 고객님께서 쓰셨을 때 옆모습, 네, 앞모습. 오늘도 감사합니다. Salon de 이루리였습니다.